안녕하십니까. 자, 오늘은 호두나무 성장 모습 세 번째 찍는 모습이네요. 오늘은 유월 십육일 두 달가량 지난 호두나무 모습입니다. 이게 품종을 말씀 못 드렸었는데요. 이게 품종이 팔 땡 일 땡 그런 품종이래요. 잘 자라고 있어요. 지난번보다 아주 잎이 무성해지고 순도 굵어지고 있습니다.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가지고 그 주의사항 그래서 한번 언급한 게 있었는데, 지금 보시면은 요 나무가 보면은 지금 원줄기 쪽에서는 다 죽었죠? 이 검은색 부분이 있던 것들은 순이 안 나고 아예 바닥에서 바닥에 새 순이 나와가지고 무성하게 잘 자랐어요. 이거 뽑아버릴까 하다가 그냥 놔둔 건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열한 주가 지금 다 건강하게 자라고 있고요. 지난번에 왔을 때 잎에 병이 있었어요. 검은색 부분으로 이 원 잎의 반 정도가 검은색, 끝에 부분이 반 정도가 다 검은색이었었어요. 근데 그 이파리들을 다 제 손으로 떼냈더니 이번에 왔을 때는 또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이렇게 무성하게. 그리고 다른 나무들도 몇 개 심었었는데 저 보시면 여기 또 여기 요 안에 좀 몇 개가 있는데 지금 너무 풀이 무성해서 잘 보이진 않지만 자세히 보면 보입니다. 그래서 잘 자라고 있어요. 제가 자주 못 오다 보니까는 제초 작업도 못하고 이렇게 되네요. 본업이 아니다 보니까. 이렇게 또 호두나무 성장 모습을 기록하기 위해서 또 찍고 있습니다. 유월 십육일 세 번째 성장 모습입니다.